안녕하세요. 내가 니 앱이다. 이자입니다.
네, 파워입니다.
네, 오늘 소개해드린 어플리케이션은 대부분 여러분들이 점심시간, 저녁시간, 회식할 때 어디를 가야 되느냐, 이게 아주 현대인들의 고민인데 이거를 말끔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, 바로 맛있는 지도.
어떤 앱? 네.
아이폰 앱스토어에 가셔가지고 맛있는 지도라고 검색하시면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
네네네.
기본적으로 이 어플리케이션이 하는 역할이 맛집들을 쭉 이렇게 소개해주는 어플리케이션이고, 여러분들 위치 정보를 기준으로 해서 가까운 곳들, 그 다음에 이 서비스가 이제 어플리케이션도 있지만 웹에 가면 맛지닷컴을 그 URL 입력해 가시면 트위터처럼 생긴 인터페이스가 있는데, 이게 이제 맛집만 다루는, 그래서 서로 이제 트위터에 팔로우 기능이 있는 것처럼 마친이라는 기능이 있어서 이 친구가
네네네. 아하. 네네. 네네네. 맛있는 친구?
맛집을 그 선택을 해놓으면 내가 그걸 구독할 수가 있고, 내가 찍은 사진이나 맛집에 대한 평가, 리뷰들을 서로 트위터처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가 되겠습니다.
네네네. 네네네네.
그래서 뭐 지금 여기도 보면은 뭐 학동 근처에 맛집 있는 사이트들, 그리고 그 맛집별로 해가지고 그 메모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메모들을 확인하시고, 아, 이 집이 정말 맛있는 집인지 아니면 어떤 메뉴가 그 특징이 있는 곳인지 확인하시고 이용하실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되겠습니다.
네네네. 써보셨더니 어떠신가요, 이름?
저가 오늘 그 한 집 갔다 왔는데 일단은 거기에는 등록이 안 돼 있어가지고 이 어플리케이션 통해 가지고 또 맛집도 새로 발굴해가지고 등록하실 수 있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제가 오늘 사진도 찍고 GPS로 위치도 찍고 해서 맛집을 하나를 등록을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어찌됐든 간에 이거 자체가 이제 사용자들이 얼마나 자료를 더 이렇게 내놓느냐, 공유가 되느냐가 관건이니까 뭐 계속 이용해 보시면서 자기가 진짜 맛있는 집인데 없는 곳이다 그러면 이렇게 등록하셔가지고 여러 네티즌들한테 좀 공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네네. 네네네. 네네. 직접 등록할 수도 있다는 거죠? 예. 네네네. 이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, 네, 저는 요즘 아이폰용 역시 앱이고요. 인기 앱 순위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미 아실 만한 분들은 아시긴 하는데, 워낙 또 많이 있어서 이걸 안 받으시는 분도 있어서 제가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고요.
네네.
하철이.
하철이.
하수처리가 아니고요. 하철이.
네네.
지하철 관련 콘텐츠를 가진 앱이고요.
어플리케이션.
하철이라고 <laughs> 이름을 지었더라고요. 다날소프트라는 회사에서 만들었는데, 제가 일단 이 앱은 일단 저는 강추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. 왜냐면 실제 제가 받아서 보니 이제 서울 기본적으로 수도권 지하철이 있고요. 옵션에 가서 보시면 수도권뿐만 아니라 부산광역시, 대구광역시, 대전광역시, 광주광역시까지 전체 지하철 노선들을 전부 볼 수 있고요. 가장 좋은 거는 그냥 봤을 때는 지도 있고 똑같아요. 근데 이제 resizing 크기 줄이고 멀티터치가 자유롭게 되고, 자기가 가고자 하는 역을 터치하게 되면 출발역이나 도착역으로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출발역을 지정하고 가는 역을 도착역으로 지정을 해서 딱 누르면 굉장히 비주얼하게 가장 빠르게 가는 길, 그거를 이제 visualize해서 보여주는 모습이 되게 멋있습니다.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. 직관적으로 그 데이터를 구성하는 게 어떤 거다라는 느낌을 확실히 줘요. 그래서 최소 시간이나 최단 경로, 환승 시간 이런 거 다 볼 수 있고요.
그뿐만 아니라 이제 관광 정보라든지 역 이런 부분들을 눌러서 지하철 호수별로, 그 호선별로 주변에 있는 관광 정보에 대해서도 깔끔하게 보실 수 있도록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역 검색 같은 경우는 자기가 원하는 역을 기본적으로 검색할 수 있고, 우리 그 음악에서 아시겠지만 우측에 보면 음악이 너무 많은 경우에 A부터 Z까지 드르륵 가도록 돼 있잖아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호선별로 드르륵 갈 수 있게 하는 그런 UI 구성, 이런 부분들은 지금까지 제가 본 이 아이폰 어플리케이션 중에 컨텐츠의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수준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하나 좋은 거는 주변역.
음,
이게 제가 이럴 때가 있어요. 저도 지금 딱 오늘도 이 이장님 여기 코업에 왔는데 학동역이 가까운지 압구정역이 가까운지 신사역이 가까운지 혹은 약간 얼마큼 차이가, 그러니까 이거죠. 제가 7호선보다 3호선이 좋은데 한 500m 차이면 가겠는데 말겠는데, 그럴 때 역 검색 주변역을 딱 누르면 현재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역을 순서대로 보여줘요.
음,
그러니까 딱 지금 눌러보니까 이장님 댁에서 학동역 7호선은 164m고 신사역은 917m, 강남구청 932m.
음, 17입니다.
그래서 아, 3호선을 타면 차라리 910m니까 신사역을 가는 게 낫겠다. 이런 것들을 좀 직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이런 컨텐츠에 대한 어떤 활용성을 굉장히 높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.
음,
당연히 구글 API랑 연동해서 지도 형태로 보여주는 것도 다 가능하고요. 이런 부분들을 보면 굉장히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철이 여태까지 나온 지하철 앱 중에 단연 최강이기 때문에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.
추천은
얘기 나온 김에 이장님 아까 소개를 하셔서 제가 앱 하나를 더 소개하려고 했는데 보너스로 같이 말씀드리면, 아까 말씀드린 맛지, 맛있는 지도 맛지와 또 비슷하게 해서 유명한 앱이 하나 있습니다.
네. 음,
트래블로 맛집이라는 건데요.
음,
요 앱도 사실 제가 지금 딱 보니까 이장님이 소개하신 맛지도 거의 똑같은 부분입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딱 현재 위치에서 가까운 맛집들을 우후죽순으로 보여주고요. 터치할 때마다 중식, 한식, 일식 다 테스트로 보여주고, 클릭해서 새로운 맛집을 등록할 수도 있고, 그 맛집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볼 수도 있고, 그 맛집에 대한 평가나 리스트 같은 것들을 할 수 있고, 역시 마찬가지로 웹상에 또 트래블로 사이트가 있어서 같이 연결하는. 그래서 이런 맛집 관련된 말씀하신 앱 같은 경우는 이용자의 참여나 평가를 가지고 더 많이 발전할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트래블러도 좋고 맛있는 지도도 좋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많이 활용하셔서 어떤 컨텐츠도 계속 늘려가고 본인도 이제 맛집을 찾아가는 그런 재미를 느끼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트래블러까지 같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
네. 네, 이것으로 내가 니 앱이다 2장이었습니다.
네, 파워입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